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개론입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미국 제약사 머크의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등장이 임박한 가운데 먹는 코로나 백신 개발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 바이오 백사트는 개발 중인 경구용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 이상 시험 대상자를 모집하기 시작했다고 현지 시간 육 일 밝혔습니다. 지난 팔월 에프디에이가 임상시험을 승인한 지 두 달여 만입니다. 임상 이상에 돌입한 경구용 백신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내에서는 삼천당제약이 경구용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달 말 미국에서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과 엠알엔에이 백신 접종자로 나눈 피험자 구십육 명을 대상으로 약물 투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임상으로 확대할 예정인데 연말에는 인도를 시작으로 다른 국가에서도 임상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신뢰성 높은 국가 개발사의 백신이 알약 형태로 출시되면 코로나십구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드레이 플로로이우 백사트 대표는 주사제보다 더 쉽고 빠르게 투여할 수 있으며 백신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백신 접종 주저하는 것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천당제약이 먹는 백신을 개발 중에 있는데 지난 팔월 이일 코로나십구 경구용 백신 제형을 완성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연내 임상을 추진할 예정이라는 것이 업계의 관측입니다. 삼천당제약은 작년 십일월 이십육일 해외 백신 개발사와 경구용 백신 개발을 위한 원료 공급 관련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경구용 백신이 개발된다면 콜드체인 시스템을 갖추지 않아도 상온의 운송이 가능하고 보관도 용이해 개발도상국과 중진국 등도 공급을 수월하게 할 수 있어 전세계 집단 면역 달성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임상 이상 참여자 모집 소식에도 주가는 오히려 하락 반응했습니다. 나스닥에서 백사트는 전거래일보다 이 점 칠사 퍼센트 내렸는데 앞선 임상 결과가 실망감을 안겨줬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백사트는 지난 이월 삼일 임상 일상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백사트 발표에 따르면 피험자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가 T셀 반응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이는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보다 강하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중화항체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날 백사트의 주가는 오십칠 점 칠팔 퍼센트 내리며 반토막이 났었다고 합니다. 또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 출시가 임박하면서 백신을 개발하는 기업의 주가가 힘을 얻지 못하는 것도 작용했습니다.
서근희 삼성증권연구원은 백신 부작용 이슈로 접종을 꺼려했던 사람들에게 경구용 치료제 개발 성공은 백신 접종을 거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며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업체의 valuation derating이 전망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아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출시가 임박한 가운데 아직 검증은 되지 않았지만 먹는 코로나 백신도 임상 이상에 돌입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어느 쪽이 게임 체인저가 될지 아니면 둘 다 이도저도 아닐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